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열 분을 준비했는데요. 그 중에 일 번 주금화 선주입니다. 백영관님께서 명명하신 선주는 색상이 아주 환상적인 주금색화인데요. 번식력과 꽃붙음도 아주 쉬우며 발색 또한 아주 쉬운 품종입니다. 화형은 수선판으로 조금 둥글게도 피는데요. 특히 차광을 하지 않아도 붉게 발색이 잘 되는 품종으로 초보 애란인께서도 발색을 쉽게 할 수 있는 좋은 품종의 주금화 선주입니다. 자, 본 선주 같은 경우에는 두 촉에 자마가 두 개가 있고요. 사이즈는 이십오 센티미터에 폭이 약 일 센티미터가량 나옵니다. 발색이 쉬운 주금화 선주 두 촉에 자마 두 개, 일 번이었습니다. 선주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는 선주뿌리입니다. 뿌리 상토에 심어져서 색깔은 이런데 무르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황화색설 황비입니다. 황비는 전북 순창이 산지고 김택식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개나리빛 화색과 설판이 돋보이는 황화색설로 두툼한 선홍색 설판이 매력적인 명품의 황화색설입니다. 역시 많은 수상 이력이 있는데요. 좋은 품종임이 입증이 된 황화색설 황비. 본 황비는 작지만 세 촉짜리입니다. 작은 사이즈에 약하지만 세 촉짜리 이십이 센티미터에 영 점 육 전후가 나옵니다. 황화색설 황비 세 촉짜리 이 번이었습니다. 황비뿌리입니다. 세 촉짜리 황비뿌리입니다. 삼 번 홍화 대홍보입니다. 홍화 대홍보는 경남 고성이 산지로 손세훈님과 박종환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명품의 홍화의 대표격으로 대륜의 화형, 홍화로 잡색이 전혀 없는 원판성의 단정한 화형으로 애란인들의 꾸준한 인기 품목 중에 하나입니다. 역시 좋은 품종이라 각종 대회에서 아주 많은 수상 이력이 있는 홍화의 대표격인 명품의 홍화 대홍보입니다. 좋은 품종, 색상과 화형 어느 하나 나무랄 데 없는 좋은 품종의 홍화 대홍보는 두 촉짜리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점 오에 영 점 오 전후가 나오는데요. 약간 작은 사이즈의 명품의 홍화 대홍보 삼 번입니다.
대홍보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대홍보 뿌리입니다. 무명의 핑크 복색화입니다. 잘 배양을 하셔서 좋은 색감에 아주 타이밍을 잘 잡아서 발색을 잘 시키면 더 좋은 핑크 복색화로 개화가 될 것 같은데요. 한번 잘 배양하셔서 이쁜 핑크 복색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배로도 어, 만만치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복륜의 모습이 아주 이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핑크 복색화. 자, 무명의 핑크 복색화. 거기에 복륜의 모습도 참 이쁜 그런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핑크 복색화 한 촉짜리고요. 십 점 오에 영 점 팔 전후 나옵니다. 아쉽게도 자마는 확인이 안 됐고요. 잘 배양하셔서 자마도 붙이시고 신화도 받아서 꽃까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무명 핑크 복색화 사 번이었습니다. 핑크 복색화 뿌리입니다. 한 촉짜리 핑크 복색화 뿌리입니다. 오 번 경상도 황후입니다. 명명품 경상도 황후인데요. 편견에 단정한 아나피기 화형에 샛노란 황화로 화판에 기부해서 붓으로 칠한 듯한 화근이 원보형의 설점과 함께 품종의 특징을 이루어 주는데요. 화색은 후발로 더욱 짙어지고요. 각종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경상도 황화, 황후입니다. 본 경상도 황후 같은 경우에는 다섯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꽃대도 하나 있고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사이즈는 이십삼 센티미터에 폭이 약 일 점 일 전후가 나오는데요. 꽃대가 하나 있어서 올 봄에 꽃감상을 하실 수 있는 좋은 품종의 황화, 후발의 진상황화 경상도 황우입니다. 다섯 촉에 신화 하나, 꽃대 하나, 벌브 하나 있는 경상도 황우. 황화는 오 번입니다. 경상도 황우 뿌리입니다. 다섯 촉에 신화 하나, 꽃대 하나, 벌브 하나 있는 경상도 황우 뿌리입니다. 육 번 단엽입니다. 나사지가 자글자글 들어있는 단엽인데요. 사이즈도 꽤 큰 그런 단엽이고요. 잎장도 아주 바닥바닥한 두꺼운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전잎장에 나사지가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요. 두 촉짜리고 자마도 두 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에 폭이 약 일 점 오까지 나오는 아주 보기 좋은 나사지 단엽입니다. 나사지가 잘 들어있는 이쁜 단엽. 잎도 늘어지지 않고 아주 보기 좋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나사지가 잘 들어있는 나사지 단엽 두 촉에 자마 두 개, 십이 센티미터에 일 점 오까지 나오는 나사지 단엽은 육 번입니다. 나사지 단엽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는 나사지 단엽 뿌리입니다. 서반입니다. 화려한 서반인데요. 색감이 아주 이쁘고 초세 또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색감이 굉장히 이쁜 그런 서반으로 치마잎도 딱 올가진 모습이 역시 좋은 화형의 꽃이 나올 걸로 기대가 되는데요. 굉장히 이쁩니다. 여배로 아주 좋은 색감을 가지고 있는 서반. 꽃도 궁금하지만 여배로도 굉장한 가치가 있어 보이는 개체입니다. 색감도 우수하고 조세도 좋은 이쁜 서반. 자, 잎장도 딱 올가지고 아주 보기 좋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색감이 좋고 조세가 좋은 이쁜 서반 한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십일 점 오에 영 점 오 전후가 나옵니다. 자, 이쁜 서반 칠 번이었습니다. 서반 뿌리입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서반 뿌리입니다.
복륜소심 송죽입니다. 고재훈님께서 명명하신 송죽은 전국대회에서 아주 많은 수상 이력이 있을 정도로 모두가 인정하는 좋은 품종의 복륜소심인데요. 대륜의 당당하면서도 단정한 자태 속에 꽃잎마다 발현되는 선명한 황색의 테두리가 돋보이며 일절의 잡색을 허용하지 않는 소심의 예까지 갖춘 복륜소심으로 인기가 굉장한 품종인데요. 본 송죽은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있고요. 십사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옵니다. 자, 입장에 이렇게 데미지도 있어 보이는데요. 그래도 자마가 두 개나 붙어 있고 배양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을 걸로 보여지고요. 자, 아주 바닥바닥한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명품의 복륜소심 송죽 두 촉에 자마 두 개, 팔 번입니다. 송죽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는 송죽뿌리입니다. 단엽중투 호정, 호정의 무지촉입니다. 아주 이쁜 그런 옆 잎을 보고 계시는데요. 호정이 이렇게 전형적인 마루변에 이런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쉽게도 중투가 아니고 무지라는 거, 그게 참 아쉬운 점입니다. 자, 아주 이쁜 그런 호정의 잎을 보여주는데요. 자, 모두 이렇게 마루변에 둥근 모습이 아주 이쁩네, 이쁩니다. 치마 잎도 이렇게 둥글둥글 굉장히 이쁜 전형적인 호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호정의 무지촉. 자, 여기서 한번 단엽중투의 호정으로 한번 딱 터트려주면 굉장한 행운이 될 텐데요. 호정의 무지촉. 자, 이 자체만으로도, 자, 무지촉 이 자체만으로도 아주 이쁩니다. 자, 여기에서 중투까지 터져주길 바라는데요. 자, 호정의 무지촉 한 촉짜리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약 일 센티미터가량 나오고요. 아주 이쁜 호정의 무지촉. 호정 무지도 아주 많은 종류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굉장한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주 이뻐요. 잎 자체만으로도 초세가 굉장히 이쁜 그런 호정의 무지촉으로 아, 배양하시면서 아주 즐거움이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호정무지 한 촉짜리 자마도 하나 있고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일 센티미터가량 나오는 호정무지촉 구 번입니다. 호정무지뿌리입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는 호정무지뿌리입니다. 중화포 송정입니다. 전북 고창이 산지로 조성훈님께서 명명을 하신 송정은 한국춘란 중화포를 대표하는 인기 품종으로 진한 녹과 극황색의 색대비가 아주 우수한 품종인데요. 전국대회 수많은 대상을 수상한 명품으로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품종입니다. 중화포 송정. 어, 송정 같은 경우에는 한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십오 센티미터에 영 점 팔구 정도가 나오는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송정입니다. 자, 아주 이쁜 그런 사이즈입니다. 아주 이쁜 사이즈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진한 녹과 극황색의 색대비가 아주 우수한 중화포 송정. 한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송정은 십 번입니다. 송정뿌리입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송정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 개째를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